안녕하세요, 팔도사카시입니다. 제가 오늘 출조한 곳은요, 충남 부여에 위치한 아담한 저수지고요. 아담하지만 네, 베스터입니다. 베스터고 나오면은 붕어 사이즈가 월척부터 이제 4자 초반까지 잘 낚이는 곳이고요. 제 현장에 와서 보니까 흙탕물이 져 있어요. 그리고 바람이 계속 많이 불고 있고요. 저도 이곳은 이제 처음 출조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자리 선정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처음 왔을 때. 그래서 어디 앉을까 고민하다가요. 그래도 제가 마음에 드는 곳에 앉아야 그래도 후회가 안 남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자리하게 됐습니다. 제 좌측으로는 제 방이고요. 제가 앉은 쪽은 약간 이제 고뿌리 형태에서 들어오는 홈통 구간입니다. 그래서 고뿌리랑 제 방이랑 들어오는 홈통 구간에 자리를 잡았고요. 오늘 이곳에서 하루 재밌게 낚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새벽도 아마 영하 한 8도까지 잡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살얼음이 아마 끼지 않을까 싶고, 첫 추위 찬스 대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곳에서 하룻밤 재밌는 낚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혼자 조용히 낚시하려고 그랬는데요. 또 우리 고모님이 오셨네요. <laughs> 고모님! <laughs> 네, 오늘의 미끼는요, 옥수수. 제가 즐겨 쓰는 옥수수랑 글루텐을 같이 쓸 거예요. 짝밥으로 해서 어분 글루텐이랑요, 그리고 딸기 글루텐 80에 새우가루 20 해서 150cc 해서 물은 100cc 정도 맞춰가지고요. 글루텐 낚시를 병행하면서 옥수수랑 같이 한번 사용하겠습니다. 오랜만에 글루텐 쓰고 있는데요. 진짜 오랜만에 글루텐을 써보는데 오늘은 글루텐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흙탕물이라 옥수수 낚시하기에는 좀 마이너스가 좀 되는 것 같아서 글루텐이랑 같이 병행하면서 오늘 낚시를 한번 즐겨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이 4시고요. 5시부터는 케미를 꽂고 밤낚시 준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저녁을 먹고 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낚시 한번 <laughs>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현재 시간이 이제 2시입니다. 2시고요. 제가 초저녁부터 지금까지 낚시를 해봤는데요. 그래도 제가 이제 배스터에 오면은 가장 기대되는 시간이 이제 9시부터 11시 그 3시간 정도를 제가 가장 집중하는 시간이거든요. 근데 이렇다 할 입질이 없었습니다. 기온이 지금 영하 한 5도 정도 되는데요. 생각보다 이제 바람이 안 불어서 이렇게 많이 춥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 번의 입질은 해줄 줄 알았거든요. 배스 라이징도 있었고 붕어 라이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활성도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이 돼서 초저녁 자정 전까지 한 번은 입질을 받을 줄 알았었는데, 입질을 안 주네요. 네, 지금 현재 시간이 이제 2시가 넘어가는 시간이고요. 또 제가 가장 기대하는 시간이 1시부터 5시. 제가 배스터에 오면은 9시부터 11시, 그 다음에 1시부터 한 5시, 요 시간에는 집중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네. 앞으로 이제 새벽에 이제 영하 8도까지 떨어지거든요. 예보가 그렇게 돼 있고, 현재 기온이 이제 영하 5도고요. 그래도 희망을 안고 5시까지 한번 열심히 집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16분입니다. 온도는 6도고요. 제가 좋아하는 시간 5시까지 1시간 연장해서 6시까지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데요. 네.
꼼짝도 없습니다. 정말 갑작스럽게 추워져서 정말 입을 닫은 것 같아요. 지금 몸 녹이려고 커피 한 잔 먹고 있습니다. 근데 희한한 게요, 이 이글루를 덮고 있는데도 발이 시려운 이유는 뭘까요? <laughs> 발이 엄청 시렵네. 불을 세게 지금 틀어놨는데도 발은 되게 시렵네요. 초저녁부터 지금까지 부탄가스를 4개 정도 쓴 것 같습니다. 4개 썼네요. 요거 이제 빼면은 5개 썼네요. 5개. 생각보다 춥진 않은데요. 발이 시려워요. 발이. 또 오늘 또 흐려요. 날씨가 흐린데 아침장까지 한번 보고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보고, 그러고 철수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노력은 다 하고 있으니까요. 네. 붕어를 못 잡으면 어쩔 수 없는 거죠, 또. <laughs> 최선을 다했지만, 안 되면, 최선을 다해도 안 될 수가 있으니까요. 힘듭니다. <laughs> 일단은, 아침장까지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이 지금 10시를 넘어가고 있네요. 아침에 동 트면서 하늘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림은 너무 좋더라고요. 보고 있는데. 하지만, 단 한 번의 입질도 못 받았다는 거. <laughs> 참 열심히 해봤는데 갑자기 추워진 탓인지 붕어들이 정말 꼼짝도 안 합니다. 어제는 진짜 춥더라고요. 춥고 앞으로 좀 낚시하실 때 요 며칠 좀 피하시고 낚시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너무 추워요. 너무 춥고 제가 이글루를 앞에다 놨는데도 발이 시렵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출조하실 때는 좀 방안에 신경 써서 출조하시고요. 저는 아쉽지만 이쯤에서 철수를 진행하겠습니다. 또 시원하게 꽝 치고 갑니다. <laughs> 이상 팔도사카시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목적지로 가서 일단은 집에 가서 좀 또 얼었던 몸을 좀 녹이고요. 상황 봐서 좋은 곳으로 또 출조를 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